안녕하세요. Auto Revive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 형 별표 별표 쉐보레 블레이저 EV, 쉐보레 블레이저 EV, 별표 별표를 외관, 실내, 가격, 성능 중심으로 살펴보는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블레이저 EV는 전통적인 SUV 강인함과 전기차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light bar와 블랙 광택 그릴 패널이 매끈하게 연결되어 있고 RS trim에서는 블랙 컬러의 rocker 몰딩과 애니메이션 조명이 더해져 매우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2026년형에서는 투톤 roof 옵션이 사라지고 대신 Polar White Tri-Coat 컬러가 새로 추가되었으며 일부 모델에는 Tech Bronze 패키지가 제공되어 22인치 브론즈 휠과 블랙 데칼이 특징입니다. 측면과 후면의 비율은 균형 잡혀있고 차체는 넉넉한 존재감을 주면서도 전기차답게 공기 저항을 고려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the-sun.com 플러스 2. 다음은 실내입니다. 내부는 매우 현대적이고 미니멀한 느낌이 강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디지털 디스플레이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버튼보다 터치 중심의 조작 체계가 많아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줍니다. 좌석은 꽤 편안하고 앞뒤 모두 성인이 탑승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으며 수납 공간과 실용성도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일부 리뷰에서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지 않는 점이 불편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카앤드 드라이버 플러스 1, 레드문즈 플러스 1. 가격 면에서는 기본 LT trim이 약 44,600달러부터 시작하고 RS trim은 약 50,400달러, 그리고 고성능 SS trim은 60,600달러 수준입니다. 부가세나 인센티브 등에 따라 실제 거래 가격은 이보다 낮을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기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chevrolet.com 플러스 2, kbb.com 플러스 1. 성능 측면에서 블레이저 EV는 다양한 구동 방식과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LT와 RS trim은 전륜구동 또는 전륜 플러스 후륜구동 AWD 옵션이 있으며 SS trim은 AWD만 지원됩니다. RS trim의 모터 출력은 약 220마력, 높은 토크를 제공하며 SS trim은 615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SS 모델은 Wide Open Watch 모드를 통해 0에서 60마일, 약 97km까지 약 3.4초 만에 도달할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는 약 일부 trim은 더 큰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EPA 기준 최대 별표 별표 312마일, 약 502km, 별표 별표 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하는 모델도 있습니다. 충전 속도는 DC 고속 충전으로 쾌속하게 충전이 가능하지만 최고 피크 출력은 일부 경쟁 모델에 비해 다소 더 낮은 것으로 지적되기도 합니다.
kbb.com 플러스 1, truecar.com, chevrolet.com, carbuzz.com, chevrolet.com, 에드문즈. 요약하자면 2026 블레이저 EV는 스타일 면에서 매우 세련되고 강렬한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실내는 깔끔하고 현대적이면서도 실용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격대는 다양한 trim을 통해 소비자에게 선택의 폭을 넓혀주고 있고 특히 SS trim은 고성능 EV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주행 성능도 일상 주행부터 빠른 가속까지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일부 단점으로는 터치 중심의 조작 방식이나 스마트폰 통합 기능 제한, 충전 속도 제한 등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매우 경쟁력 있는 전기 SUV라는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Auto Revive 2026 쉐보레 블레이저 EV 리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